앞 우회전입니다.
와, 물 색깔 예쁘다 진짜. 오늘 날씨가 주말에는 비가 오고 눈도 오고 했는데 와, 오늘 날씨는 정말 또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이 너무 맑고 좋아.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이게 진짜 날이 좋은 날을 우리가 우연히 택한 건지 아니면 우리가 올 때마다 이렇게 날이 좋은 건지 여러분들 저희는 진짜 모르겠네요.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laughs> 어쩜 이렇게 날 좋은 날만 이렇게 이것도 엄청난 행운이잖아요.
음,
이렇게 좋은 날에만
그럼.
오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다닐 수 있다는 게 참 감사합니다.
와. 음, 바람이 너무 상쾌하고.
저희는 올라오자마자 차를 주차를 했는데 차를 여기 끝까지 타고 올라가실 수 있으신 것 같아요.
음. 저희는 오늘 날씨가 좋아서 조금 걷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는 거는 또 궁딩 빵빵 계단을 또 올라가면 되는데 와, 하늘색깔 미쳤다 진짜.
그리고 바람이 안 차. 너무 따뜻하지.
어.
지금 햇살이 너무 좋아.
오늘도 그 날씨를 검색해보고 왔는데 영하 십일 도 찍혔었거든요. 근데 이게 햇살이 내려오는 햇살이 너무 따뜻해요. 와, 너무 멋있어. 여기 표지판을 보면 왼쪽은 능엄비랑 산신각으로 가는 길이고요. 이제 오른쪽이 관음전이랑 약사전을 올라가는 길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디를 먼저 갈 거죠?
일단 절에 오시면 제일 큰 대법당에 부처님께 인사 먼저 드려야 하거든요. 제일 큰 대법당에 먼저 부처님께 인사드리고 다른 곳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이님은 지금 스님 스타일로 모자를 <laughs> 회색깔로 지금 <laughs> 쓰고 왔습니다.
항상 법당에 들어가실 때는 중앙문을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대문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부처님께 인사드리고 나오겠습니다.
어, 부처님 전에 인사 잘 드리고 나왔고요. 여러분 여기 덕주사에는 대웅전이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이곳에 오시면 꼭 삼십 분씩 앉아서 기도 명상하시고 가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여기 산신각이 굉장히 특이하다고 해서 저희 산신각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대웅전 옆쪽에 바로 종무소가 있고요. 저희는 여기서 초를 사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있다 왔어?
<laughs> 우리 삼식이 생각난다.
응? 음.
삼식이.
그러니까 어, 형아가, 형아는 파주에 있는데. 아, 얌전하네.
응? <laughs> 안녕, 안녕.
<laughs>
발냄새나? <laughs> 또 발냄새야?
처음 보는 이모들이 왔지?
<laughs> 그러게 진짜.
엄청 순한가 보다. 어, 그치?
그러니까 풀어놨겠지. 순해가지고. 귀 봐, 귀.
아이고.
귀가 순하게 생겼어.
<laughs>
<laughs>
자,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신각 표지판이 반대쪽에도 있었어.
응, 반대편에. 안녕.
같이 갈까?
<laughs> 안녕. 같이 가. 따라와.
같이 갈까?
따라와.
<laughs>
<laughs> 엄청 인자하게 생긴 부처님 상이 있습니다. 동전을 올려놓고 소원을 많이들 빌고 가셨나봐요. <laughs> 귀여워. 아주 그냥 꼬리를 또 우리 삼, 삼식이처럼 샬랑샬랑 샬랑샬랑 일로와. 따라오네 진짜. 어? 이쁜 건 알아가지고 또, 어, 너도? 어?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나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 음, 여기 월악산의 덕주사 자체가 음기가 굉장히 강한 곳이라 그걸 중화하기 위해서 남근석을 세워놓은 건데, 음의 지기를 누르고 음양의 조화를 이루기 위해 이곳에 남근석을 세워놓았다고 합니다.
나, 어머.
<laughs>
<laughs> 아니, 아니, 멍멍스?
너무 편안하게 앉아있다 거기.
멍멍스? 졸고 있어 심지어.
어.
졸, <laughs> 귀여워.
어. 너무 편안해 보인다.
너무 웃겨. 아니 근데 여기 햇살이 엄청, 이 덕주사의 햇살이 완전 정면으로 비치고 있어요. 지금 시간이 세 시쯤 됐는데.
이곳에 음기가 강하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햇살이 지금 너무 따뜻해서 그런가 싶기도 하네요.
네, 맞아요.
아니면 정말 이걸로 남근석으로 중화를 시켜놨기 때문에 그런 느낌을 못 받는 건가?
강아지도 너무 따뜻해서 졸고 있습니다.
<laughs> 자고 있어.
어.
한겨울인데.
지금 봄, 봄이 온 것 같아, 지금.
근데 사천, 그러게 진짜 여기 대나무인가요? 뭐 소나무는 푸릇푸릇하다고 쳐도.
음.
근데 우리 여기 넘어올 때도 산들이 다 파릇파릇했어.
음.
푸릇푸릇했어, 푸릇푸릇.
어, 맞아.
어.
색이 되게 푸르고. 전혀 한겨울 같은 느낌이 안 들어, 여기는 지금.
음.
이곳 산신각이 굉장히 좀 독특하게 되어 있어요. 아니, 너무 신기해.
어머, 여기, 여기도 바위 안에 산신각이 있나 봐요.
어, 그래서 굉장히 좀 특이한 곳이에요.
저희 그때 적석사 갔을 때도, 적석사 갔을 때는 바위 앞에 바로, 어,
너무 신기하지?
너무 멋있다.
이렇게 생긴 곳은 저도 처음 봐요.
아, 왼쪽 편에 보시면 여기 초를 그 켜놓는 곳이 있거든요. 저희는 여기에 저희 부모님과 식구들을 위해서 초를 켜고 가겠습니다. 바람도 불고 햇살도 따뜻하고 산세도 좋고 공기도 좋고 다니 기분도 좋고 <laughs> 다 좋네요, 여기는. 다음에 올 때는 월악산까지 저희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산세가 너무 좋아서 막 올라가고 싶은 마음이 막 저절로 막 지금 다리가 막 움직이려고 그래 지금. <laughs> 이 마룻바닥이 햇살을 지금 머금고 있어. 그래서 이게 마룻바닥인데도 엄청 차갑지가 않아요. 자연을 엄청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진짜 덕주사 산신각은 꼭 와서, 꼭 오셔서 머물다 가시는 거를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아직 겨울이라 많이 춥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오시면 꼭 겉옷, <laughs> 겉옷을 <laughs> 챙겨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후드티 하나 입고 있으니까 엄청 춥네요.
이렇게 머무는 시간 동안에 그냥 명상의 시간을 가질 수도 있는 게 난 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좀 생각을 좀 정리도 할 수 있고 마음도 정리도 할 수도 있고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어, 너무 예쁘게 나와. 그냥 이렇게 앉아있는 거 쇼츠 나올 것 같은데, 그냥?
음.
내 콧물이 쇼츠도 나오고 시-, 콧물도 나오고 <laughs> 콧물도 나오는 거.
콧물도 나오고.
<laughs>
자, 이 산신각 앞에서 보시면 이 안산의 모습이 마치 이렇게 여인이 비스듬하게 누워서 어머니가 아이를 약간 잉태하고 있는 느낌의 형상이 있다고 합니다. 산신각 앞에서 앞쪽을 보시고 정말 그런 형태가 보이시는지도 한번 유심히 살펴보세요. 어머니가 아이를 잉태하고 있는 이런 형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가 보통은 임-, 음기가 세다고 하는 거래. 그런 형상을 띠고 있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도 오셔서 한번 그런 형상이 보이시는지 또 직접 오셔서 보시는 것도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저희 지금 산신각에서 이제 내려가려고 하는데 이 산신각 자리가 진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날만 좋으면 하루 종일 여기 진짜 머물다 가고 싶어요.
음.
와, 여기 덕주사의 절경이 진짜 엄청 끝내줍니다.
음.
근데 덕주사는 정말 추천. 여기 지금 월악산의 정기도 한번 산신각에 앉아서 느껴보시고요. 이 앞쪽에 이 햇살이 엄청 따뜻하게 내려옵니다.
한바탕 연극 노릇 우습고 우스워라.
모든 게 되게 잘 어우러지는 느낌이야. 오! <laughs> 여기 지금 <laughs> 얼음도 지금 얼음이 지금 엄청 많이 충북 제천에 있는 덕주사였고요.
충북.
저희는 또 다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